자, 여러분 2018년 9월 전국연합 모의고사 23번 문제 풀이 시작합시다. 23번 문제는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하는 문제인데요. 여러분 제목을 다 아셔야겠죠. 제목을 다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1번은 Signs you are exercising too much로 시작합니다. 자, 당신이 너무 많이 운동을 하고 있다는 sign, 징표들. 2번, exercising when sick, a good move 하고 물음표죠. 운동을 하는 것, when sick, 아플 때 운동을 하는 게 a good move, 좋은 움직임일까? 라고 의문을 나타내는 것 같죠. 3번, power foods that boost your immunity. 자, power food입니다. 굳이 해석하지 않을게요. That boost, 촉진시키는 당신의 immunity 하면은 면역력이라는 뜻이죠. 이렇게 우리 지문에 많이 나오는 의학 관련된 단어도 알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4번. Why you should start working out now. 이때 why는 뭐뭐 한 이유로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당신이 지금 working out, 운동을 시작해야 하는 이유. 5번. Cold symptoms, symptom 증상이라는 뜻이죠. 감기 증상들, sore throat, cough and more. Sore throat 하면은 sore는 우리 목이 아리잖아요. 감기에 걸리면은 이게 목이 아픈 거를 sore throat이라고 하는데 그냥 목이 아픔, 인후염이라고 할게요. 사전에 인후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후염, 그리고 cough, 기침, 그리고 and more 이런 이런 증상들이 있다. 자, 감기의 증상에 관한 글인지, 운동을 해라라는 것에 관한 글인지, 면역력을 높이려면 음식을 많이 먹어라 라는 내용인지, 아니면은 운동을 할까 말까 하는 글인지, 아니면은 당신이 너무 많이 운동을 하고 있다라는 글인지 읽어봅시다. If you want to protect yourself from colds and flu, regular exercise may be the ultimate immunity booster. 자, 만약에 당신이 protect yourself, 당신 스스로를 보호하고 싶다면요. Colds, 감기와 and flu는 독감을 말하죠. 독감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보호하고 싶다면 regular, 이때 regular는 규칙적인이라는 뜻이 되겠네요. 보통이라는 뜻도 있는데 규칙적인 운동이 may be the ultimate, 궁극적인 immunity booster. 아까 immunity 뭐라 그랬죠? 면역력 촉진제가 될 수 있습니다. 촉진하다라는 boost라는 단어에 er이 붙어가지고 촉진제라는 단어가 됐어요. 운동을 하는 게 면역력이 좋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Studies have shown that moderate aerobic exercise can more than halve your risk for respiratory infections and other common winter diseases. 자, 연구들이 have shown, 보여주었어요. 뭘 보여주었냐면 하고 that절이 약간 기니까 묶을게요. 연구들은 이 점을 보여주었습니다. That moderate, moderate는 보통의라는 뜻이고요.
보통은 에어로빅 운동들. 우리가 보통 에어로빅을 운동의 종류를 하나 이야기를 하거나 하는데 사실은 에어로빅은 유산소의란 뜻이에요. 에어와 발음이 비슷하죠. 보통 평범한 유산소적인 운동을 하는 것. 이 운동들이 can more than halve. Halve라는 단어 동사입니다. Halve는 절감하다. 반으로 절감하다. half라는 단어의 동사형이죠. 반으로 줄이다. 절반 이상으로 줄여줄 수 있습니다. Your risk, 당신의 위험을요. For respiratory infections에 대한 위험을 줄여줄 수 있대요. 자, for부터 끝까지 전치사 묶고 뭐뭐에 대한 위험이냐면 respiratory라는 단어는 밑에 있죠. 호흡기의라고 나와 있고 호흡기적인 infection은 감염이라는 뜻입니다. 호흡기로 감염되는 질병들이나 and other, 다른 common winter diseases, 흔한 겨울 질병들에 대한 위험을 반으로 줄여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that절이니까 앞에서 열었던 that절을 여기서 닫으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읽었을 때 이 연구들은 뭐에 관한 것인가요? 운동을 하는 것이 어디에 좋다? 질병, 감기, 겨울 질병을 예방하는 데 좋다라고 했어요. But when you feel sick, the story changes. 근데 중요한 but이 나오죠. 그러면 중요한 건 바로 이 문장이겠네요. 화자가 하고자 하는 말은 운동은 예방에 도움이 된다가 아니에요. 바로 이 말. When you feel sick. 하지만 아플 때는 the story changes. 이야기가 바뀝니다. Exercise is great for prevention, but it can be lousy for therapy, says David Nyman, the director of the Human Performance Lab. 니먼일까요? 자, 이 사람이 한 말도 굉장히 중요한 힌트가 되겠네요. Exercise, 운동은 is great, 좋아요. For prevention, 어디에는 좋아요? 예방에는 좋은데 prevent, 예방하다라는 단어의 명사형이죠. 운동은 예방에는 좋으나 but it can be lousy. 자, lousy라는 단어 밑에 나와 있네요. 그것은 안 좋을 수 있어요. For therapy, 치료에는 안 좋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말을 데이비드 나이먼인지 니먼인지라는 이 사람이 했는데 이 사람은 누구냐면 하고 콤마 찍고 설명합니다. 동격의 콤마가 되겠죠. 이 사람은 director, 감독입니다. of Human Performance Lab이라는 이 실험실, 전부 다 대문자로 되어 있으니까 이름이니까 굳이 해석하지 않을게요. 이 실험실의 감독인 이 사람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자, 이 대사 한번 우리 체크하고 갈까요? 운동은 예방에는 좋지만 치료에는 좋지 않습니다. 우리가 찾고자 하는 답과 관련이 있겠죠. Research shows that moderate exercise has no effect on the duration or severity of the common cold.
자, 연구가 보여주기를 that moderate, 일상적인 보통의 운동들은 has no effect, 영향을 끼치지 못한대요. On the duration 하면은 기간, 지속기간을 말하죠. 기간이나 severity 하면은 심각성, 심각한 정도를 말을 합니다. 심각함, 엄격함, 심각함, 심각성이라고 할게요. Of the common cold, 흔한 cold, 감기의 기간이나 지속기간이나 심각성에는 영향을 끼친다, 못 끼친다? 못 끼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If you have the flu or other forms of fever-causing systemic infections, exercise can slow recovery and therefore is a bad idea. 만약에 당신이 flu, 독감이나 or other forms, 다른 형태의 fever-causing, 열을 야기시키는 systemic infections. Systemic이라는 단어가 약간 어려운데요. Systematic과 다릅니다. Systemic은 침투성, 온몸에 침투하여 퍼지는 이런 뜻입니다. 전신에 영향을 주는, 열을 발생시키는 전신에 영향을 주는 그러한 감염에 걸렸다면, 여기까지 if절이죠. 그렇다면 exercise, 운동을 하는 것은 can slow, 늦춰버린대요. 이제 slow는 동사예요. 늦추다. 회복을 늦추고 and therefore, 그러므로 is a bad idea, 나쁜 생각일 수 있어요. 감기에 걸리면 회복이 오히려 느려지기 때문에 운동이 나쁜 생각이라는 것이죠. Your immune system is working overtime to fight off the infections, and exercise, a form of physical stress, makes that task harder. 당신의 면역 체계는, immune은 면역의라는 형용사죠. 당신의 면역 체계는 is working, 일을 하고 있어요. Overtime, 밤낮으로 계속해서 일을 하고 있어요. 일을 하는데 to form, 아니 to fight, 싸우기 위해서죠. 싸워서 off, 싸워서 이기기 위해서요. 뭐뭐 하기 위해서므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중 목적 되겠고요. 그 감염을 이겨내기 위해서 여러 시간 동안 아주 초과 시간을 일을 할 때 우리 overtime이라는 말을 쓰죠. 계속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and exercise, 운동을 해버리면 운동은 a form of, 일종의 physical stress, 신체적인 스트레스와 같기 때문에 이것이 make, 만들어버립니다. That task, 그 일을 harder, 더 어렵게 만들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때 that task가 가리키는 것은 감염을 물리치는 일을 말을 하겠죠. 그래서 감염을 물리치는데 운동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게 이 글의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형광펜으로 표시했던 이 부분으로 보아서 전체 내용을 아우르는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몇 번이 될까요? 답은 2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Exercise when sick. 아플 때 운동을 하는 것. A good move. 좋은 생각일까? 이 글에 따르면 아니다 였습니다.